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오래전부터 좀, 기초적인 부분을 제가 좀 피했는데요. 범위가 너무 광범위해서 제가 이제 새로운 이제 캐릭터를 하면서 처음부터 한번 이제 운영법, 농장이라든지 마을에서 퀘스트를 하는 게 아니고요. 마을에서 하는 운영법 위주로 해서 한번 만들려고 합니다. 처음부터 저도 같이 다시 시작하는 이제 그래야지만 좀 알 수 있는 것들이 더 있기 때문에 일단은 캐릭터 하나 만들고 저는 주무기가 태도니까요. 태도 트리로 가겠습니다. 우선은 철도를 목표로 하고요. <clears throat> 방어구는 좀 진행해보면서 보통 제일 기본적인 게 이제 배틀셋 갔다가 자자미셋 갔다가 티가셋 이렇게 넘어가고 가긴 하는데, 저는 상황 봐서 좀 다른 게 생각이 나면 다르게도 한번 할 거예요. 일단 여기가 키친 들어가는 길인데 막혀있죠, 아직 고양이가 없어서. 그리고 최대한 슬롯 저장을 해서 빨리 넘어가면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저씨 농장은 지금 못 들어가죠? 저 할머니한테 말을 <clears throat> 걸고 와야 되고, 할머니한테 말을 걸고 훈련소도 갔다 온 뒤에 이제 돈을 줍니다. 그 돈으로 저기 있는 행상 할머니한테서, 저는 특전이 있기 때문에 고기랑 광충 파는 거죠. 그 특전이 있어서 바로 괴력의 씨앗을 팝니다. 그래서 받은 돈으로 괴력의 씨앗 3개를 사고 나머지 돈으로 전부 지렁이를 사서 올 겁니다. 요렇게 할 거예요. 하고 왔어요. 그렇게 춘장 할머니한테 말을 걸고 오면은 여기 이제 농장을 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냥 떠드는데 그냥 한번 다시 눌렀다가 시설 확장에 땅을 일단 밭을 우선적으로 다 엽니다. 이제 저만의 방식이니까요. 좀 그냥 참고하고 <clears throat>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밭이 요 3개에다가 괴력의 씨앗이랑 지렁이로 이렇게 다 채워놨습니다. 현재 돈은 빵원이고요.
일단은 요 채굴 포인트, 여긴 여기랑 여기 항상 들리셔야 되고, 이제 여기 나중에 여기 똥 줍는 포인트 있죠? 그리고 여기에 벌꿀 상자 나중에 생길 건데 요것만 중요해요. 여기 낚시 포인트는 하지 마세요. 할머니한테 살 수가 있습니다. 패턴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 말 걸다 보면은 팔 때 있으니까 필요한 거는 그때그때 사면 되고요. 여기는 버섯인데 버섯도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도 개간을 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일단은 퀘스트를 한 판 다녀와야지 이제 여기 고양이 할매가 있기 때문에 퀘스트를 한번 <clears throat> 하고 오겠습니다. 네, 하고 왔어요. 하고 오면은 <clears throat> 한번 하고 왔죠. 설산초를 캐서 일부러 설산초 캐기를 5개가 이제 갖다 주면 되는데 일부러 포켓 포인트도 생각을 해서 20개 꽉꽉 채워서 갖다 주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할머니가 키친아이루랑 오토모 아이루를 파는데 처음에는 키친아이루부터 줍니다. 이 키친아이루는 처음에는 한 마리 이제 긴급 퀘스트 깰 때마다 하나씩 늘어나서 총 5마리가 되는데요. <clears throat> 우선은 공짜로 주는 거니까 여기서 골라서 이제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별 3개짜리 어류. 그러니까 나중에 5마리째를 기준으로 아마 잡으시는 게 편할 거예요. 일단은 아무거나 고용을 할 텐데 처음에 <clears throat> 스킬이 있으면 좋기는 하지만 스킬이 딱히 <clears throat> 좋은 애도 없고, 그리고 제일 5마리 됐을 때 가장 많이 먹는 게 고기랑 야채 조합을 가장 많이 먹어요. 그래서 고기랑 야채 별 3개짜리가 있으면은 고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키친 스킬은 여러 가지 조합을 이제 그냥 원하는 스킬이 뜰 때까지 계속 말을 걸어서 구하는 수밖에 없어요. 딱히 본인이 운이라 완전히. 그래서 저는 그냥 단 하나만 추천을 드리면은 격운 고양이가 있으면은 격운 고양이가 아무래도 제일 쓸만해요.
퀘스트 끝나고 소재 받는 이제 량이 조금 늘어나죠. 그래서 격운 고양이, 격운 키친 스킬 있는 이제 고양이가 있으면은 고기 야채로요. 그렇게 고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레벨 높은 애로 하죠, 그냥. 그러면은 아까 못 들어갔던 요 방이 열리죠. 여기서 이제 음식을 해 먹을 수가 있는데, 음식을 조합은 이제 공략집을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걸 제가 일일이 다 설명드리기가 좀 빡세서 이거는 공략집을 좀 보시고 음식 조합해서 드시면 돼요. 애매한 거는 그냥 효과가 올라가는 것도 있고 마이너스 되는 요소도 있기 때문에 보시면서 마이너스만 피해 가시면 돼요. 일단은 얘를 계속 음식을 주문을 해야지, 음식을 주문을 해야 <clears throat> 고양이 레벨이 빨리 올라갑니다. 그리고 레벨 올리는 방법은 여기서 고기 굽기를 시키는 방법도 있어요. 고양이한테. 처음에 레벨이 낮으니까 레벨 올라갈 때까지는 웬만하면은, 아니 뭐 일단 고기는 쌓아두셨다가 최대 10개씩 할 수 있으니까 10개씩 그냥 맡기면은 레벨이 조금 더 빨리 올라갑니다. 그럼 우선은 처음 이제 소개니까 첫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좀 또 다음 편에 또 짧게 짧게 준비가 되면은 아까처럼 슬롯 저장 이용해서 설명을 최대한 하면서 이제 요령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